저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행복한 시간 되세요. 옛날에 위대한 학자이자 스승이었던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. 어느 날 그는 병에 걸려 제자들을 가르칠 수 없게 되었습니다. 그의 학생들은 그에 대해 매우 걱정했고 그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보기 위해 그를 방문하기로 결정했습니다. 그들이 그의 집에 도착했을 때 그가 침대에 누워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그는 매우 약했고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. 필요한 것이 있느냐고 묻자 그는 목이 너무 목말라요. 물 한 잔 가져다 주시겠어요? 라고 대답했습니다. 학생들은 이 요청에 매우 놀랐습니다. 그 남자는 훌륭한 학자이자 교사였으며 그들은 그가 더 심오하고 영적인 것을 요구하기를 기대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급히 물을 기르러 갔다. 그들이 물을 그에게로 도로 가져오다가 걸려 넘어져 온 땅에 쏟았습니다. 그들은 매우 부끄러워하며 그 남자에게 사과했지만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. 사랑하는 제자들아, 고마워요. 여러분은 나에게 매우 중요한 교훈을 가르쳐 주었어요. 학생들은 혼란스러워서 그에게 무슨 뜻인지 물었습니다. 나는 평생을 우리 전통의 위대한 지혜를 연구하고 가르치는 데 바쳤습니다. 그러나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교훈인 삶의 단순한 것에 감사하는 것을 잊었습니다. 그때가 생각났고 정말 감사하다고 말했다. 그 남자의 제자들은 그의 겸손과 지혜에 놀랐고 앞으로 여러 해 동안 그에게서 계속 배웠습니다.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감사와 겸손의 중요성을 가르쳐 줍니다. 그 남자는 위대한 학자이자 교사였지만 단순한 물 한 잔으로 겸허해졌습니다. 이 작은 선물에 대한 그의 감사는 그에게 삶의 진정한 가치와 우리 주변의 단순한 것에 감사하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켰습니다. 이 이야기는 우리가 가진 것에 감사하고 겸손과 감사의 교훈을 결코 잊지 말라고 일깨워줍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